I'm going mainstream. Mainstream.
안녕하십니까. 근성장훈련소 헬교관 이경선입니다. 지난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이번 비시즌 목표 지점이었던 3대 700에 성공을 했습니다. 박수. 이렇게 제 비시즌 이제 1차 목표를 통과했으니까 이제 감량을 시작해서 다음 목적지인 IFBB 내추럴 프로에 도전을 하고자 Road to IFBB Pro 이제 시리즈로 기획을 하게 됐고, 오늘 이 영상이 그 첫 번째 영상입니다. 그동안 3대 700이라는 목적지에 도달하기 위해서 불법 약물 사용을 제외한 모든 수단과 방법을 총동원해서 정진을 했는데요. 그 수단 중 하나가 체중을 제한 없이 증가를 시키는 것이었습니다. 개인적으로 mass up 과정에서 체지방률을 20%를 넘기지 않고 천천히 증량을 해 나가는 것이 훨씬 효율적이고, 그리고 뭐 개인적인 자존감이나 건강상으로도 이제 좋다고 생각을 하지만, 살면서 이제 한 번쯤은 꼭 3대 700에 이제 성공을 한 번은 해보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제한 없이 체중을 불려가면서 해보게 됐습니다. 작년에도 이제 비슷한 방식으로 비시즌을 보낸 결과 좋은 결과를 얻어본 경험이 있기도 하고요. 지금 100kg까지 체중을 찌워서 지금 체지방률은 한 23%에서 한 25% 사이 정도쯤 되는 것 같고요. 그동안 이 과정을 좋게 봐주시고 이제 리스펙 해주시는 분들도 정말 많았지만, 가끔씩은 왜 이렇게 살이 쪘냐고, 이렇게 뚱뚱한 운동 유튜버는 처음 본다고 쓴소리를 해주시는 분들도 종종 있었습니다. 두고 보자. 이제 감량 시작했으니까 복수할 거야. 자, 거두절미하고 오늘 시리즈 첫 화를 시작하며 제가 매우 신뢰하는 교수님이자 보디빌더 정송영 선수님께 냉정하게 몸평가를 받고 앞으로의 운동 방향성과 영양에 대한 조언들을 받는 시간들을 가져보고자 합니다.
안녕하세요. 굿머슬TV의 정송영입니다. 저는 지금 호서예전에서 교수를 하고 있고, 그리고 NSCA 코리아에서 교육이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내추럴 보디빌더로도 활동하고 있습니다. 저를 이렇게 오늘 부르신 이유가 뭐죠, 경선씨?
송영아, 그 내가 이번에 bulk up 하면서 사이즈가 좀 커졌다 아닙니까? 그래갖고 이번에 냉정하게 한번 몸평가 한번 내가 비시즌을 잘 보냈는지 앞으로 이제 좀 가능성이 있는지 한번 몸평가를 한번 부탁을 해보고 싶어갖고 이렇게 부르게 됐어.
냉정하게 상처 안 받을 자신 있나?
이미 상처는 많이 당했기 때문에.
아니 이미 유튜브 댓글로 상처 많이 받고 있잖아. 맨날 뭐 이상한 댓글 달렸다고 나한테 카톡 보내잖아. <laughs>
내가 눈물 흘릴 뻔했는데 근손실 날까봐 내가 눈물은 흘리지 않았지.
뭐 이번에 진짜 3대 700을 달성하고 벌크도 어떻게 보면은 나름 나쁘지 않게 한 것 같은데 한번 몸평가를 한번 해보자.
오케이.
자, 벗어. 아니 근데 오늘 피지크 보드숏을 갖고 오지 그랬어 차라리.
아, 내가 그거를 생각을 안 한 게 아닌데 어제 한번 입어보려고 했거든. 근데 여기서 이게 안 걸려서 안 올라가더라고.
너무 쪘네. <laughs> 자, 그러면 어디 한번 보자고. 자, 그러면 내가 있는 그대로 진짜 거짓말 보태지 않고 있는 그대로 한번 평가를 한번 해볼게. 일단 이건 뭐야? 이거 수술했어?
이거 군대 있을 때 기흉 수술했어.
기흉 수술했어? 기흉? 아,
여기 구멍이 3개를 뚫었어가지고
아니 이게 원래 마른 사람들이 기흉 많이 걸리더라고.
그때 말랐지.
아, 여기가 움푹 패여가지고 뭐가 잘못됐나 했지. 아니 나 궁금해. 몸평하기 전에 그냥 내가 느끼는 거는 솔직하게 저번보다 어깨가 좀 발달한 것 같아.
진짜?
아 진짜로. 왜냐면은 내가 저번에 시즌 몸을 기억을 하잖아. 근데 확실히 어깨가 저번보다 사이즈가 좋아졌다. 아 근데 이게 난 정말 궁금한데 너가 이번에 거인화 프로그램 있잖아. 그게 파벨 차졸린 씨 그쪽 러시아 프로그램 기반으로 만든 거잖아.
맞아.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몸이 약간 그쪽 스타일이 된 것 같아.
아, 약간 붉은국 성님들.
약간 붉은 아, 몸도 더 하얘진 것 같아.
좀 그런 거 같긴 한데.
<laughs> 아 근데 그 붉은극 형님들이 배 이렇게 나왔는데 복근 있잖아.
<laughs>
아, 나 배 이렇게 나왔는데 복근 있는 사람 처음 봤어.
좋은 거지?
<laughs> 좋다고 생각할게. <laughs> 아, 힘의 원천이 여기서 나오는 거구나.
그치. 이걸로 3대 700 드는 거야.
저번에도 내가 항상 얘기하지만 위쪽 가슴이 확실히 좀 부족한 느낌이 들어. 보디빌딩처럼 스퀴즈하는 동작이 없잖아. 그냥 가만히 있었을 때 확실히 분리도가 있어야 되는데 지금은 뭐 밑에 쪽은 좀 그렇다 쳐도 위에 쪽은 확실히 그런 게 더 필요하지 않을까. 그리고 팔도 분리도가 지금 정도여도 어느 정도는 사실상 있어야 되는데 치토스 느낌이라고 할까?
치토스.
그리고 약간 그 후면 쪽이 확실하게 부족한 느낌이 들어. 후면 삼각근이 확실히 열심히 하고 있어? 이건 열심히, 이건 잘해야지. 열심히 하는 건 중요한 게 아닌 거 알잖아.
좀 배워야겠습니다. 후면 삼각근 운동.
후면 삼각근이랑 팔에 확실히 분리도가 좀 중요하지 않을까. 팔이 일단 긴 건 확실히 장점인 것 같긴 해. 피지크에 있어서. 지금은 경선이 등이 이렇게 뭐 없어 보이지만 경선이는 등이 되게 강점인 스타일이잖아. 펼쳐봐.
이 중앙 기둥 있잖아. 요즘 physique 선수들 보면은 이 기둥이 확실히 좋아야 세 보이더라고. 그래서 약간 retraction 해주는 거 있잖아. 수평 당기기 해주는 운동들을 조금 더 많이 추가해서 확실히 여기 기둥을 조금 더 살려줬으면 좋겠어. 이거랑 네가 지금 후면 삼각근이 확실히 더 발달되면은 등에 대한 디테일은 더 살아나니까, 작년에 시즌 때 너의 등을 봐서 아 확실히 뭐 등은 어디 가서 뭐 꿀리진 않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내가 생각하기에는 어깨 측면 후면을 확실히 조금 더 키우고 윗가슴을 조금만 더 보완을 하면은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 그래도 긍정적으로 봤다.
<laughs> 긍정적으로 봤다.
근데 여러분들 이렇게 진짜 3대 700을 하려고 이만큼을 만들지 않고서는, 저는 웬만하면은 체지방 한 20% 미만으로 bulk up 하는 거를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들이 아마 더티로 bulk up을 해도 경선이처럼 복근이 있을 수가 없을 거예요. 아마 그런 사람들이 많진 않을 거예요. 근데 솔직히 내가 아까 몸 봤잖아. 졸라 돼지일 줄 알았거든. 근데 존나 돼지는 아닌 것 같아.
존나 다행이다.
강한 돼지.
고맙다.
<laughs> 강한 돼지. 러시아 돼지. 아, 확실히 스트렝스 하는 사람들은 몸의 형태가 약간 그렇게 변화가 되는구나. 그래서 난 사실 좀 걱정인 것도 있는데, 어떻게 보면 여기 통 자체가 커진 거잖아. 근데 이게 다이어트 하면서 작년처럼 돌아올까?
근데 작년에도 내가 이 방법으로 이렇게 찌워서 스트렝스 올리고 다이어트 해서 나간 게 작년 대회였어.
그런 이야기 하는 사람들도 있잖아. 코통이 넓어지면은 뭐 physique에 좋지 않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사실상 너 작년에도 허리 엄청 얇았잖아.
근데 막 엄청 얇진 않아도 얇은 편이었지. 다른 뭐 올림피아급의 이제 탑급 선수들을 보고 또 내 경험상으로도 봐도 뭐 그렇게 코어가 이제 강화가 되는 그런 운동들 위주로 스트렝스를 키우고 뭐 살을 이렇게 찌운다고 해서 딱 커팅이 다 됐을 때 허리 두께가 그렇게 막 두꺼워지는 건 아닌 것 같아.
그거 걱정할 시간에 운동 열심히 하는 게 차라리 낫다.
그치. 1kg라도 들어야지.
그치, 그치. 좋아. 그래서 이제 앞으로 어떻게 진행을 하려고 하고 있어?
내가 원래 독고다이 스타일을 원래 좋아하기 때문에 항상 뭐든지 막 혼자 막 열심히 하고 혼자 하고 그러니까 혼자 공부하고 이런 걸 원래 좋아했었는데 이제 막 10년 이상 열심히 막 운동 계속 꾸준히 해보니까 되게 크게 느끼는 게 레벨이 오를수록 나의 부족함이 되게 많이 느껴지고 그리고 이제 또 배움의 필요성을 되게 크게 느끼고는 해. 그리고 이번 시즌을 준비하면서는 너도 그렇고 그리고 또 너를 비롯한 다른 이제 훌륭하신 분들한테도 좀 많이 배우고 또 이제 도움도 받고 하면서 이제 내년 시즌을 준비할 생각이야.
나도 많이 도와줄 수 있는 건 최대한 도와주려고 하고, 또 뭐 영양적인 거나 이런 것들은 내가 진짜 크게 많이 도와줄 수 있으니까 최대한 나도 일단 내가 할 수 있는 최대한의 노력을 할 테니까 내년에 IFBB 프로가 되는데 내가 좀 기여를 한번 해보도록 이 숟가락을 좀 이렇게 얹어보도록 할게.
자, 이렇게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이제 앞으로 더 자세한 내용들, 제가 노력하고 발전하는 모습들 차차 풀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이렇게 IFBB natural 프로가 되는 준비 과정들과 꾸준히 발전하는 모습을 이렇게 영상으로 컨텐츠로 보여드리면서 목표를 향해 열심히 정진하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노력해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